안녕하세요. 오늘은 세브란스 병원 <laughs> 주차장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예, 오늘은 1년에 한 번 안과 검진이 있고 진료가 있습니다. 류마티스만 3개월에 한 번씩 가고 나머지 거는 1년에 한 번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안과, 내분비내과, 호흡기내과 1년에 한 번씩 진료 있고 나머지 이제 것들은 안 좋을 때 가는데 별로 이제 안 좋은 게 없습니다. 제가 며칠 동안 감기, 네, <laughs> 몸살, 그리고 콧물, 재채기, 목이 아프고, 춥고 <laughs> 그래서 어제 동네 병원을 갔습니다. 그랬더니 선생님께서 오미크론을 의심해 봐야 된다고 하시면서 약을 줘주셨는데, 그래서 어제 오후에 선별진료소 가서 1시간 기다려서 검사 받았는데 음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병원 나왔고, 진짜 단순한 그냥 감기입니다. 감기인데 증상이 오미크론하고 똑같으니까 선생님도 좀 걱정을 하셨었는데 다행히 잘 결과가 나와서 좋긴 좋은데 많이 아직도 아픕니다. 목이 막 잠기고 밤 되면 좀 많이 심해지고 목소리가 거의 안 나올 정도 까지 가는데, 어쨌든 또 이제 약 먹으면서 또 버텨봐야죠. 이따가 안과 다녀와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어폰을 안 가져왔습니다. 네, 안과 다녀오겠습니다. 잘 끝나고 왔습니다. 뭐 특별한 이상 없고, 신경도 잘 있습니다. 저는 녹내장 때문에 계속 검사를 하는데 이상 없다고 눈꺼풀 닦는 거 <laughs> 잘 닦으라고 하십니다. 네, 오늘 이상으로 안과 진료를 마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